잘 있었니? 장미야.
장미야, 언니가 인사하지 않냐?
아, 괜찮아요, 박사님. 방해하기 싫어요. 그럼 또 보자, 장미야.
혹시 지금 내가 일부러 피한 건가? 말도 안 돼.
박사님!
왜?
근처 가게에서 얼음을 좀 얻어왔어요.
어, 고맙구나.
좀 어때요? 장민 괜찮아요?
그래, 체온이 내려가기 시작했으니 별일은 없을 게다.
다행이다. 다음에도 또 몸이 아프거든 참지 말고 바로 얘기해. 알겠지? 그럼 전 애들 있는 곳으로 가볼게요.
그래.
어?
용기. 좋은 일을 할 때 쓰는 정의로운 말. 내 이름은 홍장미라고 해. 잘 부탁할게.
나야말로 잘 부탁할게.
자, 그 갈색머리 여자애한테서 비켜! 살고 싶으면 어서 움직여!
안 돼! 가만히 있어!
거기 너! 어서 비키란 말이야!
그만둬요! 내가 경찰을 불렀어. 그러니까 조금만 더 참으면 돼. 알았지? 어, 언니.
안 돼, 가면 안 돼.
어,
코난은 혼자 놔둬도 잘 있을 거야. 걱정하지 않아도 돼.
어,
그러니까 제발 아무 데도 가지 마, 부탁이야.
어.
에? 장미야.
장미야. 응, 알았어. 장미가 여기 있으라고 하니까 집에 안 갈게.